브리사도 지금 재입고 됐잖아요. 근데 사실 이것도 뭐지? 겨울에 저희가 오픈하기는 했었는데 오히려 저도 이게 지금 그냥 하나 툭 걸쳐 입기에는 지금 딱 입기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안 그래도 저희 고객님들이 DM으로 최근에 많이 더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하나 걸쳐서 반바지랑 입으셔도 돼요. 서린 긴 바지는 지금 재고들이 많이 빠졌어요. 지금 딱 좋죠, 가은이. 가은님도 이거 사셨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요렇게 지금 반바지랑 그냥 사실 이게 서린이랑 소재 느낌이 되게 비슷하게 잘 맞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소재가 다른데 후리스 소재인데 요렇게 그냥 같이 입으시면은 소재가 살짝 그 왜 기모 있으면서 보들보들한 그런 따뜻한 느낌이 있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같이 입으셔도 예뻐요. 긴 바지도 사실 긴 바지도 저희가 겨울부터 계속 해가지고 이게 좀 더워 보일까봐 이번에는 반바지를 교복 후리스 맞아요. 이거 완전 잘 입고 계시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요거 안 그래도 저희 태그해가지고 많이 올려주셔가지고 저희 계속 품절이어서 또 이번에 2차 pre-order 했잖아요. 후리스 평소에 그냥 매일 입는, 그쵸? 근데 요 컬러가 새로 나왔는데 이 컬러 진짜 너무 예뻐요. 저희가 왜 겨울에 이 컬러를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. 이 컬러 했으면은 아마 이 컬러가 제일 진짜 완전 제일 많이 판매됐을 것 같던데 이거에다가 이거 지금 제가 일부러 미디움 입었거든요. 저는 주말에 거의 레깅스만 입고 다니잖아요. 제가 그랬잖아요. 운동복만 입고 다닌다고. 그래서 운동복이랑 입을 때 이 엉덩이를 레깅스에다가 그냥 딱 가려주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브리사는 미디움 사이즈 입어요. 그리고 약간 고무줄 이렇게 조이면은 되게 점퍼 같은 허리 이렇게 좀 해주는 점퍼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것도 오늘 오픈이에요. <laughs> 저희 오늘 그냥 다 오픈. <laughs> 왜냐면은 사실 순차적으로 해도 좋은데 딱 지금 이 시기에 지금 이거 딱 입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또 다음 주로 넘어가면은 벌써 또 더워지면은 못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것도 오늘 오픈. 그래서 바베예요. 바베예요. 그래서 요것도 수량이 또 빨리 품절되면은 뭐 pre-order 할 수도 있지만 길이감 최고, 소재 최고, 그쵸? 그래서 지금 입기 딱 좋아요. 그래서 저처럼 그냥 막 운동 가시거나 할 때 이 컬러 진짜 예쁘죠. 실제로 보시면 더 예뻐. 이게 그리고 그 오트밀 바지 있잖아요. 지금 오트밀 제가 요것만 있네.
요거 있잖아요. 저희 지금 아까 제가 서린 입고 아까 아침에 <laughs> 요렇게 입고 왔었거든요. 그래서 바로 지금 벗어나가지고 구겨져 있는데 원래 이렇게 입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아이보리색 팬츠에다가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, 사실 안에 이 안감이 아이보리 컬러여서 그거 있죠. 저거 뭐야, 저희 벨벳 팬츠 아이보리 컬러 있잖아요. 그 아이보리 컬러 팬츠에다가 요거 어제 딱 매치했더니 컬러감 딱 맞더라고요. 이게 지금 요 배색된 부분이 아이보리 컬러거든요. 블랙이야 뭐 사실 기본이어가지고, 그쵸? 기본이어서 제가 빨리빨리 입어봐 드려야 되는데 혼자니까 다 입어볼 수가 없어서 은지씨를 좀 부를까요? <laughs> 잠시만. 은진씨, 요거 한 번만 입어봐 줄 수 있어? 은진씨한테 뭘 입어봐 달라고 할 거예요? 이거 오트밀에다가 오트밀도 있고, 제가 블랙을 한번 입어볼까요? 제가 요렇게 블랙을 한번 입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은진이 요거 한 번만 입어봐요. 은진씨가 서린 오트밀 입고 나오면 제가 블랙을 한번 입어볼게요. 블랙에다가 아까 그렇게 데님 자켓 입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또 블랙에다가 요 스웨이드 같이 입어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다가 지금 이런 그레이색 조거 팬츠에다가 아까 브리사 이거 후리스는 진짜 완전 교복이라고 하셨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아시겠지만 시즌이 이제 딱 지나면 또 가을에나 돼야 입으실 수 있으니까 요거는 만약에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빨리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reorder를 할지 안 할지 확실지 몰라서. 카키 스웨이드 안에는 서린 그레이나 오트밀 추천드릴게요. 그레이가 예쁠 것 같아요. 다른 건 교차로 입을 건데 오트밀은 맞아요. 오트밀은 셋업으로 같이 입으시는 게 좋아요. 안나 팬츠는 사이즈 똑같이 주문하시면 되겠죠? 맞아요. 다른 것들은 근데 블랙은 같이 입어도 예쁘던데, 블랙은 위아래 셋업 똑같이 같이 입으셔도 그렇게 막 너무 약간 영해 보이는 느낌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레이는 저는 괜찮은 것 같아.
그리고 반바지 이렇게 블랙도 괜찮고, 제가 이따가 블랙 입어볼 텐데 아니면은 지금 다 캐주얼하게 너무 입어봤으니까 하나는 제가 좀 스커트 같은 거에다가 여성스럽게 입어볼게요. 요렇게.
Dusty mint 컬러 지금 제가 이거 그레이 셋업에다가 한번 입어봤어요. 근데 이렇게 입어도 되게 톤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이게 살짝 미디움인데도 저한테 막 입었을 때 그냥 조금 큰 아우터를 입은 느낌이고 막 엄청나게 큰 느낌은 또 아니어가지고 만약에 혹시라도 이렇게 좀 크게 입는 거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요거랑 그레이 셋업이랑 이렇게 같이 입었고, 요게 약간 조금 어두워 보이는 것 같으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오트밀 컬러 이렇게 입어주셔도 괜찮으시고요. 이렇게 오트밀 컬러에다가 그레이 바지 이렇게 입어도 예쁘실 거예요. 아, 요 코디력도 예쁜가요? <laughs>